사랑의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주님의 은혜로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새로운 한 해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인도하여 왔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깊이 의지하는 마음을 주시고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는 주님과 더 깊은 사귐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주변에 많은 것들이 혼란하고 고통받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질서를 잡아주시고 아프고 고통하는 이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과 더 깊이 깊어지고 또 이웃과 깊어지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와 말씀의 자리 가운데 주님 찾아와 주셔서 주님께서 교훈하여 주시고 우리 삶을 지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 가운데 주님께 감사의 헌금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손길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또한 주님께서 영광 되시는, 영광 받으시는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시편 백십팔 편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 보기 원합니다. 원래 본문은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의 말씀인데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만 같이 읽기 원합니다. 함께 교독하면서 읽겠습니다. 내게 의의 문을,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옵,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 어, 절기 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아, 오늘 시편 백십팔 편은 어, 출애굽기에 어, 우리가 있는 출애굽의 그 상황이 녹아져 있습니다. 또 유사한 상황인 바벨론, 어, 바벨론으로부터 귀환의 그런 상황들 또한 아, 함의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이 지어진 시점이 아, 에스라 또한 느헤미야 시점으로 추정하기도 합니다.
신약 시대로 우리가 좀 더 확장한다면, 어, 그리고 초대교회도 우리가 바라보게 된다면 어, 이 백십팔 편은 많이 노래되어져서 어, 궁극적으로는 주님께서 사망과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한 그 은혜를 노래하는 것으로 또 이해하기도 합니다. 어, 특별히 이십오 절에 이제 구원하소서라는 어, 이 마지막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어, 주님의 십자가를 향한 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어, 마침내 주님께서 승리하실 것을 기대하는 어, 호산나로 외쳤던 그런 종려주일을 떠올리기도 합니다. 또한 이십이 절과 같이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되었다라는 이 말씀은 주님의 십자가의 영광을 마침내 우리가 바라보게 하지요. 그래서 이 백십팔 편은 구원을 아주 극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의 그 홍해 바다를 가른 기적처럼 또 바빌론의 귀환과 같이 아주 기적적인 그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 나라와 대적들이 벌떼처럼 에워싸고 있지만 여호와의 권능으로 그것을 일시에 끊으신 것을 우리가 어제 말씀 가운데서도 보았습니다. 시인의 능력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베풀어진 구원입니다. 또 심지어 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시인은 자신이 겪는 이 고난이 한편으로는 자신의 잘못이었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또 다르게 말한다면 시인이 이 경험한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구원이었고 자기 자신에게는 이 구원을 기대할 어떤 이유와 근거가 없음을, 어떠한 자격이 없음을 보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전적인 그 은혜로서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자리 가운데 이제 십구 절부터는 성소로 나아가서 예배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경험한 이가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또 동행한 성도들과 함께 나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십구 절에서 말하는 의의 문은 이십 절에서 여호와의 문으로서 성전의 문과 같습니다. 이 의의 문, 또 성전의 문은 아무나 들어가거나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문을 지나가는 이들은 의로운 자들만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의롭다라는 것은 어떠한 우리의 행위의 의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였기에 구원한 자들의 그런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감사함을 가지고 있는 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과 같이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이와 같은 말하는 자들이라는 거죠. 의의 문, 여호와의 문, 바로 이러한 자들이 지나갈 수 있습니다. 한편 이십이 절은 신약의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또 사도행전과 베드로전서에서 베드로 사도가 인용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보통 우리가 모퉁이 돌이라고 한다면 벽의 기초로서 가로와 세로가 만나는 그 코너에, 코너를 지탱하는 가장 튼튼한 돌로서 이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머릿돌이라는 것이 우리가 더해져 있다는 것, 이것이 강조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즉 바닥에 두는 돌이 아니라 건물이나 아치 위에 두는 돌로서 종석이나 관석처럼 우리가 보인다는 겁니다. 이 종석이라는 것은 건물의 마지막에 형태를 갖출 때 그것을 특히 아치 형태 때 맞추는 모습과 같습니다. 그래서 모양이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문에서 보는 바와 같이 건축자가 버린 돌이 나중에 사용되어서 건물을 마무리하는 그곳에 사용된다는 것이죠. 놀라운 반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에서 시인이 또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이 사람이 원래는 주목받지 못했던 사람인데 후에는 놀라운 반전으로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구원을 베푸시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은 그를 주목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놀라운 구원을, 놀라운 이 사역들을 펼쳐내십니다. 모퉁이의 머릿돌은 궁극적으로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가 읽는 이 시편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의 지도자로서 우리가 먼저 읽어야 합니다. 또 한편 이 지도자가 함께 승리하고 들어갈 때에 함께 들어가는 백성들 또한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말씀을 읽는 가운데서 우리 모두가 연합하여서 이 시편의 찬송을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의 찬양을 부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이와 같은 찬양을 부를 수 있다는 것이지요. 상황, 상황과 세상은 이것이 무가치하다라고 말할지라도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며 또 신뢰하며 걸어 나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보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것이지요. 이십사 절 이하에서는 이러한 구원의 날 또 여호와의 날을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우린 사실상 이 이십사 절이 이미 성취된 자리 가운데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이하의 말씀은 우리의 노래요 또 우리의 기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미 십자가의 그 영광을 다 성취하셨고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 이하에서는 이미 경험한 그 구원을 근거로 더 완전한 구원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예수님의 초림을 경험하였지만 재림을 구하며 사는 것과 동일합니다. 우리 또한 완전하신 하나님의 구원과 통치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야만 합니다. 여호와여 구하, 어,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이 시편이 만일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 때 정말 기록되었고 어, 또 드려졌던 기도문이라면 신약에서 이것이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이런 확신 가운데서 우리가 기도한다면 주님의 초림을 우리가 이미 성취된 그 근거 위에서 재림 또한 분명하게 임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십육 절에서는 제사장으로 보이는 우리가 너희를 축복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축복할 수 있는 그 근거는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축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의 집에서 축복하고 있는 것이지요. 특히나 이십구 절에서는 하나님의 변치 아니하시는 그 신실함, 인자하심, 성실하신 그 성품을 근거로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의 시작과 같이 노래하면서 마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변개하지 않으시는 헤세드의 그 사랑이 다시 한번 노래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여전히 복음의 메시지로서 우리에게 들려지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이 있어서 또 내가 충분한 자격이 있어서 우리가 구원을 경험한, 구원을 경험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끝까지 믿으며 신뢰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절망의 그 끝자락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반전을 펼치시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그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아, 특히나 구원자를 내세우는 그, 어, 이가 누굽니까? 어, 건축자가 버린 돌과 같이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이를 능력 있게 세우셨습니다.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구원이 동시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과 정죄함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끝까지 인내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바라보면서 인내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지만 때로는 당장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언제까지 이 고통이 지속될지, 왜 아무도 알아봐 주지 않는지, 이것이 맞는 방법인지 우리에게 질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백십팔 편은 어떠합니까? 여호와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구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 마침내 완전하신 승리와 성취를 이루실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단 재림의 은혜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도 이러한 동일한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 조용한 그 반전을 일으키시는 그 능력과 은혜를 간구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먼저 김의덕 장로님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 가족 모두가 성도로서 건강한 삶을 위해서 기도 제목 주셨습니다. 정난희 권사님에서 또한 기도합니다. 요양병원에서 건강하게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기도 제목 주셨습니다. 우리 이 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가져오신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과 또 교회와 우리 속하신 전도회와 목장, 그리고 특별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